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교회장 후보 기호 2번으로 출마하게 된 회장 후보 송효재.
부회장 후보 장하영.
문주셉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니신 영산고 어떠셨나요? 주변 친구들에게 물어본 결과 더러운 화장실, 부족한 여가 공간, 신나는 행사의 부재, 공부에 방해되는 시끄러움 등 부족한 점이 정말 많은 영산고였습니다. 이런 영산고를 저희가 훨씬 좋게 싹 바꿔드리기 위해서 기호 2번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여러분을 정말 생각하고 오랜 기간 고민한 끝에 결정하게 된 선거 공약 5가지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즐거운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학생들의 여가 공간 마련을 위해서 매일 점심 저녁 시간에 학습 카페를 개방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친구들과 함께 가서 신나는 영화를 볼 수 있도록 영화 상영의 날을 갖고 여름에는 시원한 슬러시와 겨울에는 따뜻한 핫초코를 제공하는 등 학생들이 원하는 간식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홈베이스를 분할하겠습니다. 지금의 홈베이스는 소파가 하나밖에 없어서 동시에 한 팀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진과 같이 칸막이형 소파로 공간을 분리함으로써 다양한 학생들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깨끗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화장실이 정말 가고 싶어서 급하게 갔는데 세면대가 꽉 차 있어서 양치도 못하고 손도 못 씻은 경험 있으신가요? 화장실 수도 적은데 세면대 수까지 적은 영산고에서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본 경험이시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화장실 세면대 수를 지금의 2배인 4개로 늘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코를 찌르는 악취를 막아줄 방향제와 남자아이들을 가려줄 가림막을 설치하여서 편리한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신나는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e스포츠 데이를 개설하여 전교생이 원하는 게임을 뽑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니 체육대회를 개설하여 1년에 한 번뿐이었던 아쉬움인 체육대회보다 분기별로 총 4번을 더 진행하여 모두가 즐겁고 행복했던 추억이 남는 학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편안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교칙상 전자기기를 복도에 나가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그러면 야자 시간만 되면 태블릿과 노트북을 갖고 학생들이 밖으로 나갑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배터리가 다 닳아서 공부를 못하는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상황을 막고자 저희는 복도에 콘센트를 설치하겠습니다. 또한 각 층별로 학생들이 꼭 알아야 할 안내사항과 수행평가를 공지하는 층별 게시판을 만들고 각 층에서 택배를 찾을 수 있도록 교무실 택배 수령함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조용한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3학년 선배님들로부터 1학년, 2학년이 너무 시끄러워서 공부에 방해가 된다는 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3학년 층에는 방음 커튼을, 2학년 층에는 방음 매트를 설치하여 1학년, 2학년 층의 소음이 3학년 층까지 가는 것을 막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기호 2번의 다짐을 말씀드리며 발표를 마쳐보려고 합니다.
학생이 먼저인 학교.
학생을 위한 학교.
학생이 만드는 학교.
언제나 학생이 앞에 있는 영산고를 저희 기호 2번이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기호 2번에 찍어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